아, 야. 일 이상 해보자. 할 줄 아는 걸 해야지. 잘못 눌렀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야! 에이스는 전현이 혼자 했는데? 너 좀 설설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맞잖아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몇 킬이지? 육 킬? 오케이.
굼뜨긴.
아! 벌써 지지치면 어떡해, 얘들아. 안 돼. 나 이십 킬 못 채웠어.
무결점 플레이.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한 명 남았습니다.
오 킬 남았네? 아, 이렇게 스무스해도 되는 건가? 첫 판인데.
잘 자. 여기야.
아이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게 삼 킬? 수갑이 나오는 애가 한 명밖에 없네?
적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설치 완료. 자, 간다. 무결점 플레이. 완전히 때려 부쉈네.
안 돼! 야!
승리.
서렌! 나 이십 킬 못 채웠어! 나 이십 킬 못 채웠어. 이걸 서렌 치면 어떡해! 야! 아, 존나 하나자 새끼들이다, 진짜로. 야, 원래 롤도 그렇고, 뭐도 그렇고, 어? 넥서스가 터지기 전까지 진 게 아니거든! 너 회는 초장이야. 저 사람도 근본이 없네. 하여튼, 씨발, 이래서 영감, 영감님은, 영감님. 그러니까, 틀딱, 틀리 딱딱, 키가 곧 죽는다. 어, 이런 소리 다 듣는 거 아니야. 이 딸피야. 어려. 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넌 뭐야? 넌 뭐야? 묻도 하면 뭔데? 이십오 킬에 내가 이기면 초장철에? 지면. 어머? 백사십, 백사십, 백사십. 뭐야, 백사십. 아니, 점, 점프해서 갈기기만 해도 돼. 그냥 어차피 해체는 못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뭐예요? 와, 나이스.
수비팀
수고. 아, 이, 그러게 이십오 킬 미션에서 안 됐겠는데.